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Jeehyoung입니다. 샘플 수 계산 강의를 마치면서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샘플 수 계산에 대한 강의를 했는데요. 샘플 수 계산을 강의하면 제가 전달해드리고 싶은 어떤 그 마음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잘 전달됐는지 아닌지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서 자, 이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샘플 수 계산 자체는 되게 쉬워요. 아주 쉬워요. 그런데 그 기저에 깔린 생각들, 그 샘플 수 계산을 한다는 생각 자체가 확률이란 무엇인가, P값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뭔가 차이가 있다고 판단하는 거, 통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 아, 저 사람 되게 똑똑한 사람이야, 저건 되게 예쁜 사람이야, 지금 되게 착한 사람이야, 쟤는 진짜 이상해 성격이, 뭐 제가 좀 사람 오늘 우울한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수없이 많은 판단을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 판단이라는 걸 하는 거에 기저에 깔린 생각이 있어요. 우리의 마음의 생각, 또 논리적인 구조, 어떤 데이터가 가설이 있을 때 그런 판단을 하는지, 또 왜 이렇게 우울하니? 그러면 평소에 이 사람은 태도나 말들이 기저가 돼 있고 그거에 비해서 오늘 우울하다라는 게 가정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판단이라는 그 자체에 대한 그 통찰을 하기 위한 어떤 과거의 사람들의 통계학자들의 그 고뇌, 이런 것들까지 같이 담겨 있는 거예요. 샘플수 계산이라는 그 자체가. 즉 말하자면 샘플수 계산은 그냥 계산하기 위한, 논문 쓰기 위한 하나의 중간 과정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거로 생각하기엔 너무나 간단한 거고요. 너무나 쉬운 거고, 그것보다 더 깊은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판단한다는 자체가 무엇인가 라는 것을 통찰하기 위한 어떤 그 통계학자들과 선각자들의 어떤 생각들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샘플수 계산하다 보면 그 모든 개념들이 알아야, 아, 샘플수 계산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반대로 샘플수 계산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했던 생각들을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그 과학적인 사고방식이 뭔가, 우리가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기저에 깔고 있는가. 그래서 이 샘플 계산할 때는 저는 참 이게 뭔가 그 옛날 사람들과 대화를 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이제 생각을 했나, 뭐 철학자라고 할 수도 있고 수학자라고 할 수 있고, 그 사람들의 생각 방식을 따라가고 있고, 그 참 그게 공감이 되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전달하고 싶었는데 다 전달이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미적분을 공부해서 대학에 다 가잖아요. 수학에 보면 미적분이라는 게 있고, 그걸 이제 해야 점수 나오고 그래서 대학에 가잖아요. 그래서 미적분 배우는 거 하고, 우리가 그 뉴턴이나 그 라이프니츠인가 하여튼 그 사람이 어떤 사물의 움직임을 이렇게 묘사하고 설명하기 위해서 미적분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 그 미적분의 개념이 뉴턴이 만든 게 아니라 저 옛날에 그 누구냐, 파이 그 원의 둘레를, 아르키메데스가 원의 둘레를 만들 때도 사실 그 미분의 개념이 들어가거든요.
그 무한과 극한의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수식으로 만들어진 것이 그 뉴턴이 만든 미적분이고, 그 개념 자체는 훨씬 더 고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 미적분을 단지 공부한다는 것이 수학 성적을 얻고 그걸 통해서 대학에 가기 위해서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자연의 이치를 깨닫고 알고, 아, 그런 거구나 라는 것들을 발견해 나갔던 그런 선각자들의 그 기쁨, 선각자들의 느꼈던 그 생각, 사고방식을 그 마치 미적분이라는 걸 통해서 간접적으로 깨닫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 뉴턴의 생각들, 그 아르키메데스의 생각들을 따라가는 거죠. 그걸 통해서. 그것처럼 이 샘플수 계산이라는 거를 해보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판단하는 것 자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쭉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저는 이 샘플수 계산을 하게 되면 강의할 때도 그렇지만 그 생각하면 그런 약간의 감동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것이 잘 전달되면 좋겠는데 말로 잘 전달이 안 되는 게 아쉬워요. 저는 최대한 그걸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이게 잘 전달됐을지 아닐지는 저도 의문입니다. 그래서 누구라도 혹시나 제 뭐 강의를 들으신 분도 있고 듣지 않고 그냥 스스로 이렇게 깨달은 분도 많을 테니까 하게 되면 이 샘플수 계산을 그냥 너무 격이 낮춰가지고 단순히 그냥 논문 쓰기 위한 중간 과정을 해서 대충 하고 뭐 그냥 이렇게 뭐 조건만 맞춰가지고 이렇게 짜로 만들어서 뭐 그렇게 하지 말고 진실로 연구하는 자의 자세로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면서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제가 오늘 강의를 하고 강의 끝난 다음에 그거를 강의 들었던 분들에게 이제 안내 메일을 드리다 보니까 이런 말을 또 썼거든요. 메일을 쓰면서 갑자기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저도 약간 그 샘플 계산을 처음 이제 깨닫게 되면서 느꼈던 그 감각 같은 게 다시 막 떠오르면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하여튼 다들 주말에 잘 보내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